돈 들어오는 가방이나 지갑들 굉장히 많이 좋아져요. 가방과 지갑은 굉장히 중요해. 내 몸에서 뛸래도 뛸 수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또 가방하고 지갑이야. 여자들은 어디를 가든 가방을 들지 않으면 조금 잘 안 가. 작은 거라도 무조건 가지고 많이 다니는데 일사 년에는 이런 가방들이 굉장히 많이 돈을 불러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잘못하면 돈이 고갈될 수 있는 시기인데 이때 돈을 조금 잘 들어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검은색의 지갑을 가지고 다니세요. 굉장히 검은색은 돈을 축적하는 힘도 많이 있고 물의 흐름도 굉장히 좋아지게 하니까는 돈 잘 들어옵니다. 또 하나 나무 색깔, 갈색이라 그러죠. 나무의 색깔과 비슷한 그런 색깔의 지갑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 지갑도 흐름이 굉장히 좋아요. 돈에도 꽃이 피게끔 만들 수 있는 시기에 지금 놓여 있는 거고, 또 하나 좋은 거는 약간 연한 초록색입니다. 어, 이 지갑도 돈이 조금 잘 들어오게 내가 또 회전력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줄 수 있는 시기에 지금 놓여 있는 거죠. 그래서 가방 하나만 잘 들고 다녀도 돈은 마르지 않는다.